아, 아, 뒤집었네 아주. 어휴.
우리 이제 만난 기념으로 자기소개부터 하고 시작하자. 우선 나부터 할게. 나 요번에 복학한 상배라고 해. 배 아파.
안녕 얘들아, 나는 이번에 신입생으로 들어온 서유진이야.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이번에 군대 제대한 우성만이라고 해. 군대는 특공대 나왔고 누가 괴롭히면 말해. 다 혼내줄 테니까. 알았어?
와. 안녕하세요. 저 이번 신입생으로 들어온 박수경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어, 유진아. 많이 취한 거 아니야? 어, 괜찮아?
아, 예, 괜찮아요. 제가 원래 간이 좀 안 좋아서.
응. 그래, 그래, 좀만 먹어.
네.
어휴. 우리 유진이 취했어? 응?
아직 날씨가 4월인데 많이 춥다. 그치, 유진아?
네, 따뜻해야 되는데, 그쵸?
그래도 오빠는 유진이랑 있으니 마음 하나 따뜻해지는걸? 유진아, 오빠의 눈은 너를 보기 위해 태어났고, 오빠의 코는 너를 막기 위해 태어났고, 오빠의 입은 너를 뺏기 위해 태어났어. 오빠 이제 믿을 수 있지?
네. <laughs> 오빠, 우리 이제 내려가요.
그럴까?
아! 이거 뭐하다 지금 들어와!
아, 형, 아, 죄송해요. 저 유진이 술 취한 것 같아서 바람 좀 쐬다 왔어요.
너희는 바람을 쐬다 옮겨, 피다 옮겨! 아!
알겠어요, 형. 이제부터 자리에 앉아 있을게요.
아, 나 들어서 무섭겠네. 아이씨! 아이씨!
형! 형! 얘들아. 아무리 그래도 선배 욕하는 거 아니야. 형! 우리 애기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귀여웠어?
음, 몰라.
애기야, 애기야, 오늘은 어떤 귀여운 집 보여줄 거야?
음. 오빠, 이거 봐라. 뿌잉뿌잉, 뿌잉뿌잉.
에이.
아, 배고파. 야, 너 먹고 또 새고 그래. 어?
어? 유진아, 여기 웬일이야? 야, 박수경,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상대방한테 관심 없다며. 관심 없다고 했지 안 좋아한다고 안 했어. 그럼 내가 뭐가 돼? 미안. 네가 사람이야?
뭐하냐 지금 너?
오빠 저 가지고 뭐 하신 거예요?
너 가지고? 가지고 놀았어. 잠깐. 얘기할까?